오, 이제 되나 보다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어둡네. 네, 뭐 잘 지내셨나요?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이번에 황금 연휴인데 어떻게 즐겁게 보내고 계신지. 네, 저는 오늘 이제 일 주년, 일 주년, 어, 일 주년 겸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브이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. 앞에 막 형들도 막 하고 찬이도 하고 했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뭐 일 주년이 됐는데, 어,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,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일 년 동안 할 수 있었던 것도 긴 시간은 또 아니었지만 또 짧은 시간도 아니었고, 그러니까 이 시간을 여러분이 있었기에 이렇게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은 너무 어두, 어두운데 어떻게 해야 안 어둡지? 이렇게 해도 어둡다. 이렇게? 이렇게 해야 좀 안 어둡나? 아, 감기 안 걸렸고요. 어, 그냥, <laughs> 그냥 열심히 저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차례 지내고 성묘 갔다 오고 했어요. 요번에 추석 때 이제 오랜만에 그 이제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가족들끼리 차례도 지내고 성묘도 갔다 오고 했습니다. 여러분은 잘 다녀오셨나요?
연휴에 볼만한 영화 추천? 연휴에 볼만한 거? 뭐가 있지? 음, 연휴에는 그 가족 영화를 봐야 되지 않을까요? 그, 아, 꼬마, 뭐, 꼬마 니콜라였나? 뭐였지? 그 되게 재밌, 귀여운 거 있는데 그거 재밌어요. 그거 되게 재밌어요. 하트. 알바 중이에요? 와, 힘들겠다. 쉬어야 되는데. 행복한 일 주년 기념. Thank you, thank you. 학교가 지금 끝나? 어떻게 학교가 지금 끝나? 학교를 가요? 지금? 아, 곧 이제 졸업하는데 어른이 되면 하고 싶은 거? 어, 저는 일단은 면허도 따고 싶고요. 그리고 약간 뭐 찬이랑 될 수 있으면은 뭐 찬이랑 가던가 졸업 기념으로 둘이 여행이라도 다녀오면은 재밌지 않을까. <laughs> 애기들끼리 둘이. 아, 그리고 오늘 밤 아홉 시에 저희 래퍼라인들 티저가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많이 봐주세요. 제 이쁘게 나왔었으면 좋겠는데. 제가 운전하는 모습 보고 싶어요? 뭐 이런 거. 이런 거 하면 좋은 건가? 아니, 아니지. 그러려면은 판타지 이쪽에 타야 되잖아. 그러면 이렇게 꽉 잡아. 어떻게? 어, 저희 벌써, 저희가 벌써 일 년이 됐네요. 생각보다 빠르죠? 엄청 안 갈 줄 알았는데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아, 면허 따면은 드라이브 브이앱 <laughs> 될 수 있으면 할게요. 할 수 있으면.
어, 고마워요. 세꾸가 있기에 우리 판타지도 있대요. 근데 우리 판타지가 있기에 우리 세꾸도 있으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할게요. 엄청 엄청 열심히 할게요. 추석 음식? 어, 추석 음식? 추석 음식은 생각보다 안 먹었던 것 같고요. 그냥 고기 되게 많이 먹었어요. 고기 많아 살, 살쪘나? 근데 제가 원래 살쪄도 얼굴에 잘 안 찌는데 오늘 거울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얼굴에 찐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다이어트를 해야 될까? 원래 항상 이렇게 무슨 연휴 같은 거나 이런 경사, 조경사 같은 거 있으면은 막 되게 많이 먹고 오잖아요. 그래서 되게 막 다이어트하고 이런 거에 다들 그러잖아요. 근데 저도 그런 고민이 처음으로 들었어요. 그래서 살을 빼야 되나? 빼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멋있게 보이고 싶으니까. 다이어트 하지 마. 근데 뚱뚱해지면은 또 막 그러는 거 아니야? 지금이 딱 좋다고요? <laughs> 너무 빼면 안 이뻐? 근데 또 막 완전 마르게 말고 열심히 운동하면서 빼면은 좋지 않을까요? 근데 운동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도 그 영빈이 형이랑 재윤이 형이랑은 요새 꾸준히 하더라고요. 네. 자, 저는 못하겠어요, 운동. 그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런 그런 아, 그 책임감이라고 해야 돼. 끈기가 있어야 돼. 끈기가. 그래, 끈기가. 아무튼 아무튼 오늘 방송은 중간에 들어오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 방송은 이제 저희가 저희 에스에프나인이 일 년이 돼가지고 일 주년 기념으로 하는 건데 저희 팬분들 판타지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린다고 이렇게 브이앱을 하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스포 뭐 어떤 스포를 해달라는 거예요? 스포 할 게 있나 근데?
어, 지금 영빈이 형이 문을 두드리고 왔어요. 아, 너무 얼굴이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할 순 없는데 어떻게 하지? 밝게 하고 싶은데. 컴백 스포. 컴백, 컴백 스포라고 할 게 뭐 있어요? <laughs> 멋있게 나왔으면 좋겠네. 어두워도 빛이 나. 고맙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어쨌든 아, 모자를 벗으면 밝아진다. 근데 모자 벗으면은 좀, 아, 안 되겠다. 어, 잠시만요. 잠시만. 잠시만. 어, V. 목거, 모, 모자를 뒤로 쓰라고? 뒤로 쓸 수 있나 이거를? 잠시만요. 뒤로 쓸 수 있나? 뒤로? 이렇게 써요? 근데 이렇게 쓰면 이상하지 않아요? 아니, 이렇게 쓰면 이상한 것 같아. 부끄러워. 부끄러워. 앞으로 써야 될 것 같아. 간지나게 옆으로 어떠냐고요? 지우가 옆으로 쓰잖아요. 다른 멤버들, 멤버들 다 지금 연습하고 있죠. 아무튼 또 한 번 오늘 방송을 킨 이유는 저희가 에스에프나인이 일 주년이 돼가지고 방송을 킨 거고요. 그리고 어, 저희 판타지 분들이 있기에 저희 에스에프나인 이렇게 일 년 동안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 있고, 그리고 더 열심히 해서 앞으로 더 오랫동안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, 뭔 얘기 할까요? 뭐 하고 싶은 거 있나?
아, 요번에 그, 그, 그니까, 큰 집을 갔는데, 큰 집을 갔는데 그 진돗개가 있더라고요. 진돗개가. 근데 와, 멋있더라. 진돗개가 막 엄청 큰 게 아닌데 애가 진짜 날쌔요. 되게 멋있, 멋있어요. 진돗개 한 세 마리 있었는데 와, 장난 아니던데. 무서워, 무서운데 애들이 순해가지고 그래도 막 머리 쓰다듬어도 가만히 있고. 추석 때는 저 아까도 말했는데 그러니까 큰 집 가가지고 차례 지내고 성묘 갔다 왔어요. 찬이랑 친해지게 된 계기? 근데 막 뭐 계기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이게 뭐가 안 친해질 수도 없고 같이 연습하면서 하니까 친해졌어요. 어쩌다 보니까. 저는 파란 색깔 좋아했어요. 본가 갔어요. 본가 가서 차례 지내고 성묘 지냈어요. 정모 갔다 왔어요. 네, 잘, 잘, <laughs> 잘생긴 비결이요? 잘, 안 잘생겼는데? 잘생긴 사람 얼마나 많은데. 음, 지금 삼천삼백육 분이 보고 계시는데 좋아하는 과자? 좋아하는 과자? 제 과자를 막 많이 안 먹어요. 과자를 먹으면은 물 먹고 싶어지잖아요. 그래서 과자를 많이 안 먹어요. 과자 막 먹고 이러진 않아요. 본가 갔습니다. 누나랑 에피소드. 누나랑은 막, 어, 너 누나인 거 어떻게 알지? 단 거? 단 거 좋아하죠. 단 거 좋아하는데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. 저는 살짝 매콤한 거 좋아하는데 영빈이 형이 매콤한 거 되게 잘 먹거든요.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 못 먹겠더라고요. 그냥 조금 매콤한 거. 꿀떡 먹었냐고? 꿀떡도 먹었죠. 꿀떡 너무 맛있어요. 꿀떡 많이 드세요. 꿀떡 맛있어요.
고양이랑 에피소드. 아, 옛날에 이제 저희 집이 막 복층 같은 게 있었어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었는데 자고 있는데 갑자기 쿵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가봤, 깜짝 놀라서 가봤더니 고양이가 계단에서 자다가 뒤, 뒤, 뒤뚱뒤뚱 거, 막 뒹굴뒹굴 거리다가 떨어진 거예요, 계단에서. <laughs> 당황했잖아. 고양이도 당황하고 나도 당황하고. 고양이 막 어쩔 줄 몰라 하고. 그래도 명색이 자기가 고양인데 그렇게 방향 잃고 떨어진 거잖아요. <laughs> 고양이도 당황하더라고요. 아, 저를 너무 사랑한다고요? 저도 너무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일 초 스포? 근데 스포라고 뭔가 막 할 게 없는데? 스포? 어... 음... 모르겠어요. 아무튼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 거죠? 뽀뽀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오늘 방송 킨 이유와 여러 가지. 그러니까 방송 킨 이유는 멤버들 이제 다 켰는데, 어, 일단 저희가 에스에프나인이, 저는 이제 에스에프나인이란 팀의 휘영이라는 사람이고요. 그리고 에스에프나인이 이제 일 주년이 됐거든요. 일 주년이 됐는데 이제 일 주년 된 기념으로 저희가 혼자 이뤄-, 이뤄낸 게 아니라 이제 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일 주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감사드리려고 이렇게 방송 키게 됐고요. 그리고 저희 에스에프나인 다시 이제 컴백을 하는데 오늘 아홉 시에, 아홉 시에 이제 랩라인들 그런 영상이 또 올라온대요. 그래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무튼 어, 더워. 귀 빨개졌어요. 아, 갑자기 열 올라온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신다는 분들도 있고. 빨개졌어. 더워요. 지금 열이 갑자기 화끈하게 올라왔어.
어, 키 얼만큼 크고 싶냐고요? 키 완전 됐다 크고 싶은데 로운이 형의 보다는 아닌데 한 인성이 형만큼, 인성이 형만큼 크고 싶어요. 인성이 형만큼 크면은 큰 거 같겠죠? 감사합니다. <laughs> 서호 형 키 이기면은 저 완전 장난 아닐 텐데. 서호 형 키 이기면은 얼마나 큰 거야? 엄청 큰 건 텐데. 찬이랑 키 크지 말자고? 안 되죠. 키 커야죠. 키 작으면 어떡해. 작아도 되지만, 작아도 되지만 그래도 키는 크고 싶어요. 지금도 큰, 아, 감사합니다. 지금도 크다고 해주셔서. 멤버들끼리 있을 때는 섞어서 불러요. 휘영이라고도 하고 영균이라고도 하고. 근데 뭔가 활동을 저희가 안 쉬고 계속 나, 나오고 막 이랬어가지고 멤버들도 이제 휘영이라는 거를 휘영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다 똑같아요. 둘 다 저니까 뭐. 아무튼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이 미터까지는 노력은 해볼게요. 클 수 있을지. 근데 일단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일 년 동안 너무, 일 년 동안 너무 감사드렸고, 그리고 저희 아홉 시에 이제 또 티저 나온다고 하니까 많이 봐주세요. 전 이제 또 빠이빠이 해보, 하고 연습하러 갈게요. <laughs> 그리고 항상 이렇게 잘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도 열심히 할게요. 열심히. 항상 이렇게 팬분들 앞에서 얘기하는 거는 항상 떨리는 것 같아요. 뭔가 그런 책임감이 드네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꼭, 어, 꼭 여러분한테 힘이 되고 또 자랑이 될 수 있는 그런 에스에프나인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히 계세요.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저희 아홉 시에 랩라인 티저 나온다고 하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그러면은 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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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녁 맛있게 드세요. 흉.